장흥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기와 활기가 가득한 3월입니다. 2024년 3월 장흥 군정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 안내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본인 주소지 이외의 지자체에 기부하면 세액공제 및 답례품을 제공받는 제도입니다. 개인 기부 한도는 연 500만 원으로 기부액이 10만 원 이하인 경우 전액 세액공제가 되며 10만 원 초과분부터는 16.5%의 세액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또한 기부자에게 기부금의 30% 이내로 지역 특산품으로 구성된 답례품이 제공됩니다. 고향사랑 이음 홈페이지 또는 농협은행을 방문하면 기부가 가능합니다. 기부금은 사회취약계층 지원 등 주민복리 증진 사업에 소중하게 사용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인구청년정책과 고향사랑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2024년 벼 재배면적 감축협약 신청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쌀 적정 생산을 위해 벼 재배면적 감축협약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5월 31일까지이며 농지소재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참여 대상과 지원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산유통과 친환경농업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2024년 스포츠 강좌 이용권 대상자 모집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유청소년에게 체육활동 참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스포츠 수강료를 지원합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가맹시설을 이용 시 1인당 매월 10만 원이 지원됩니다. 지원 연령은 만 5세부터 18세 유청소년으로 지원 자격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등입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 신청 또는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스포츠산업과 스포츠정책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지방세 선정대리인 제도 안내입니다. 지방세 선정대리인 제도는 지방세 불복 업무를 대리하는 세무 서비스입니다. 부과세액 1천만 원 이하, 종합소득세 부부합산 5천만 원 이하, 소유재산 부부합산 5억 원 이하의 개인납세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 절차는 이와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재무과 부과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수도요금 전자고지 가입자 이벤트 안내입니다. 환경보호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수도요금 전자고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장흥수도지사 방문 또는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규 가입자 중 매달 5명을 추첨하여 5,000원 상당의 모바일 쿠폰을 드립니다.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고지받고 가입 이벤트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수도사업소 상수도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2024년도 전략작물직불제 확대 안내입니다. 농업경영체에 등록한 농업인, 농업법인 및 식량작물 공동경영체를 대상으로 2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는 동계작물을, 5월 31일까지는 하계작물 신청 기간입니다. 농지 소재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대상 작물 및 지급 단가는 이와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산유통과 친환경농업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농작물 재해보험 안내입니다. 태풍, 집중호우 등 자연재해와 조수의 화재로 인한 피해를 품목별 약관에 따라 보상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보험료를 농가에 지원합니다. 농작물재해보험 보험금은 자기부담금 또는 자기부담 비율을 차감하고 산정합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농작물 피해 최소화 및 경영 안정을 위해 농작물 재해보험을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산유통과 친환경농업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2024년 국가암검진 안내입니다. 건강보험 가입자 하위 50%와 의료급여 수급권자를 대상으로 무료 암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진기간은 2024년 12월 31일까지이며 암검진기관 예약 후 신분증을 지참하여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암종별 대상자 및 관내 검진기관은 이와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보건소 방문보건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2024년 의료비 지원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의료비 지원으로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치료 접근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암환자 의료비 지원 대상자는 의료급여 수급권자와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로 급여 비급여 구분 없이 최대 300만 원을 지원합니다. 특정암 검진비 지원은 이와 같습니다. 취약계층 검진비 지원은 이와 같습니다. 65세 이상 장흥군민 중 2024년 건강보험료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를 대상으로 백내장 수술비를 지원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보건소 방문보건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자동차 사고 피해 가족 지원제도 안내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는 자동차 사고로 사망 또는 중증 후유장애를 입은 사고 피해 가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에 의거한 장애급별 1에서 4급에 해당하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입니다. 신청기간은 연중 수시이며 재활보조금 등 경제적 지원과 정서적 지원이 제공됩니다. 신청 전 반드시 한국교통안전공단 광주전남본부로 전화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3월 장흥 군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행복과 기쁨을 꽃피우는 3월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